안녕하세요. 연인테리어 김석겸입니다. 오늘 저희가 현장 리뷰해드릴 현장은 울산 북구 매곡에 위치한 신천엠코타운 34평입니다. 특징적인 거는 저희가 디자인팀하고 프로젝트 명을 처음에 맞춰서 저희가 시작을 하는데, 여기는 50평형대, 대형 평형대의 광활한 주방을 품은 30평대 아파트라는 프로젝트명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30평형대에서 나올 수 없다라는 사진이나 영상만 보면은 이게 어떻게 30평대가 되지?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정성을 쏟은 부분이 주방이 될 거고요. 그리고 tone and manner를 저희가 인쇼 필름으로 맞추고 조명도 인쇼 CCT라는 특수한 시스템을 저희가 설치해 놨습니다. 집 컬러를 tone and manner를 맞췄을 경우에 어떤 느낌이 나는지, 그리고 CCT 컨트롤이라는 조명이 우리 삶에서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기존 형태의 주방 레이아웃을 굳이 따를 필요 없이 나에게 가장 최적하고 만족할 수 있는 주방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주안점으로 좀 보시고 인테리어 공사를 계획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현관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 인테리어 팀에서 현관 공사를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주안점이 단순히 수납력을 넓힌다라는 개념보다는 고객님이 퇴근을 하고 들어왔을 때 오늘도 고생했어, 쉬어도 돼, 그런 느낌을 위해서 꽤 많이 노력을 합니다. 특히나 저희가 공사하면서도 되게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신천엠코 현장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현관이 첫 번째 현관, 두 번째 현관, 현관이 두 개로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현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아이가 없지만 곧 자녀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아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앉아서 신발 신는다라든지 아니면은 물건을 좀 잠시 얹어 놓는다라든지 오브제로 세팅을 좀 한다라든지 이런 형태의 벤치를 좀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성인 두세 명이 앉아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튼튼하게, 그리고 가구라든지 바닥재도 가장 tone and manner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사이즈의 타일들이 쭉 전개가 되죠. 그리고 수납력을 올리기 위해서 신발장 같은 경우는 높이를 좀 띄우고, 저희 같은 경우는 높이를 25cm 정도를 띄워요. 근데 25cm 정도를 띄우면은 조금 굽이 높은 신발들, 앵클 부츠까지도 큰 문제가 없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번 현관 같은 경우는 저희 디자인팀에서 굉장히 욕심을 낸 부분이 가정집에서 쓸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의 거울을 한번 놓고 싶었어요. 한쪽은 수납력으로 저희가 수납장으로 마감을 하고, 이쪽 보이는 이쪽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 가져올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의 거울, 거기에 커팅 없이 실리콘 마감 없이 깔끔한 마감을 좀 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공사 후에 가장 만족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엠코타운 공사를 하면서 가장 디자인팀하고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이 주방 부분입니다. 공사 전 사진이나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짧게 끊겨 있는 의미 없는 아일랜드가 있고, 그리고 요즘 스타일의 키친 핏 가전이 못 들어가는 형태의 수납력, 그리고 식탁 하나만 놔도 더 이상 공간이 없어지는 이런 형태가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대형 평형대, 50평형대, 60평형대에서 나올 수 있을 정도의 대형 평형대의 싱크대가 구성이 되고, 그리고 식탁도 구매 없이 6인용 식탁 정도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저희가 짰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기존에 있던 안방 드레스룸이 철거가 가능한 형태였어요. 그래서 안방 드레스룸을 철거를 하고 숨어있는 공간을 저희가 팬트리 룸으로 따로 구성을 했어요. 건식 수납장이라고 보통 저희가 부르는데, 단순히 일반 유리도어라든지 일반적인 도어 말고 저희는 면을 좀 형성하고 싶었어요. 설명을 안 하면은 팬트리가 있다라고 알 수 없게끔, 그래서 물건을 수납하기 굉장히 편하게끔 한쪽으로 폴딩 형태로 접히는, 아무래도 요즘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예전보다 키가 좀 크기 때문에 싱크대 같은 높이를 꽤 신경을 많이 씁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90cm 높이를 좀 맞췄기 때문에 기존의 싱크대보다는 조금 높지만 일하기가 허리 안 숙이고 조리하기가 되게 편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기획을 할 때부터 tone and manner를 통일시키자, 인쇼 플랫 그레이 필름이 들어오고 매칭을 시켜서 바닥재도 들어오고, 자칫 실리콘 같은 경우 보통 반투명이라는 컬러를 많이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 색을 맞춰서 특수한 제품을 쓴다라든지, 색이 없으면은 조색 실리콘이라는 새로 생산을 해서 쓴다라든지 세세한 부분을 좀 신경을 씁니다. 저희 연 인테리어에서는 공사를 할 때 커튼 관련, 패브릭 관련, 블라인드 관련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저희가 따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릴 건데, 저희 같은 경우는 꽤 오랜 시간 동안 한 15, 16년 정도 커튼, 블라인드, 패브릭 관련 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인테리어를 기획을 할 때 패브릭 컬러를 맞춰서 저희가 기획을 합니다. 저희가 인테리어의 마지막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인테리어의 마지막 점은 커튼, 블라인드, 패브릭이 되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기획을 하실 때도 이왕이면은 조금 더 괜찮은 제품, 조금 더 좋은 톤을 맞추게 된다라면은 훨씬 더 좋은 구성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전동 커튼 같은 경우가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금액대가 매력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거실불 구성을 할 때는 전동 커튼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이 들어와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쇼 CCT 조명 시스템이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보일러 컨트롤러가 대체가 된 거고, 일반 보일러와 달리 패턴식으로 온도가 컨트롤이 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따로 한번 제가 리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인 조명 같은 경우가 CCT 컨트롤러라는 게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컬러가 뭐 변경이 된다라든지, 그리고 조도가 조절이 된다라든지, 조명 자체적으로 fade out, fade in 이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이거 이외에 많은 IoT 방식들이 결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조금 더 차별돼 있는, 조금 더 만족할 수 있는 집이 구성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권해드립니다. 굉장히 호기심도 저도 많이 가고 되게 아이디어 정말 좋다라고 한 게, 저희 고객님이 이제 애견인이신데 이쁜 강아지가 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아지를 위한 소파예요, 이게. 되게 놀랐어요, 처음에. 아, 재밌기도 재밌고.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말티즈라든지 소형견들 많이 키우다 보니까 고질적으로 고관절이나 슬개골들이 안 좋습니다. 아이들이 어느 정도 연령 있는 아이들이 소파를 뛰어다니는 걸 권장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계단식으로 같은 소파에서 생산된다라는 것도 굉장히 좀 신기하고, 그리고 테이블이 일반 유리로 테이블이 되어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손 많이 가지 않아요? 때 많이 탈 건다라고 여쭤보니까 강아지가 밑에 있을 때 얼굴을 볼 수 있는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 와, 이 정말 재밌게 보고 저희 디자이너들하고도 야, 정말 엣지 있다 라고 저희가 본 부분들이에요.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톤을 많이 다운된 어두운 톤의 제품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게 굉장히 젠다이라고 부르는 카운터 부분인데, 일반적인 경우보다 저희는 조금 높게 형성을 해요. 보통 1m 95cm 정도인데 저희는 1m 20 높이로 형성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형성하는 이유는 편하게 물건을 잡을 수 있는 높이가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게 1m 20이지 않을까라고. 그리고 이 선상으로 샤워 부스까지 젠다이를 연장을 합니다. 그렇다면 불필요한 코너 선반 같은 것들이 없게 되니까 깔끔하게 수납이 될 수가 있겠죠. 저희가 공사를 할 때 이런 포인트 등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설치를 많이 해드려요. 그런데 실제로는 잘 안 써요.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여쭤봐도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수명이 다 되면 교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디자인팀에서 엣지 있는 아이디어를 낸 게, 욕실 등하고 포인트 등하고 연동을 시켜놨습니다. 사람이 들어가 있을 때 사람이 있다라는 표시도 될 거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켜져 있기 때문에 집을 이쁘게 밝혀주는 부분, 그리고 구성상 모서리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어둡습니다. 조명 부분에서 소외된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인테리어를 계획을 하실 일이 있으면 이런 웰컴 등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조금 더 구성이 알차지는 인테리어 마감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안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니까 숙면을 좀 취할 수 있게 암막 커튼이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면 전체적으로 플랫 그레이와 같은 톤으로 저희가 매치 up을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나오는데 이 구조물을 저희가 만든 부분이에요. 안방 조명 같은 경우는 컨트롤은 이쪽에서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조명 무드등 같은 경우는 헤드장에 uplighting하고 커튼 박스 쪽에 조명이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주무시기 직전에 아니면은 급한 일 때문에 일어났을 때 과하지 않는 조명 정도로 이렇게 컨트롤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기존에 있던 공간이 드레스룸이 없어지면서 주방으로 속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의 수납력은 필요하기 때문에 화장대가 있게 되고 드레스룸이 구성이 됩니다. 화장대 같은 경우도 저희 조명하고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 일반적인 화장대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콘센트. 무엇 때문에? 헤어드라이기를 꼭 써야 되기 때문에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콘센트 쓰고 서랍에 넣으면 좋은데 대부분 귀찮으니까 올려놓게 되죠. 정리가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한 부분은 인출식 서랍 안에 콘센트하고 드라이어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제품을 사용을 하고 그대로 넣게 되면은 항상 깔끔한 형태가 되지 않겠나. 부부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특이한 구조인데 언더 카운터에 오픈 볼이 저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감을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톤이 좀 다운되어 있고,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협소한 부분도 있고 톤을 좀 바꾸기 위해서 밝은 톤의 타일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샤워부스는 브론즈경으로 저희가 구성을 하였고요. 공용 욕실 젠다이를 저희가 1m 20 높이로 잡아요. 얘 같은 경우는 95cm 정도. 그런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건 저희가 생각하고 저희가 고민한 결과물인데, 욕실에 있는 제품들은 크기가 좀 작아요. 손을 뻗어서 하부를 잡을 수 있는 것들. 샤워실에 들어오는 제품들은 용품 자체가 조금 높습니다. 저희 집 기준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보통 하부를 잡아서 쓴다라기보다는 펌핑을 한다라든지 이런 형태로 쓰다 보니까 높은 제품을 높은 젠다이에 올리게 되면 불편한 거예요.
꺼내서 땅바닥에서 펌핑을 한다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샤워실에 젠다이를 짤 때는 저희가 젠다이를 낮게 형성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할 때 뭐 단순히 그냥 젠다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기보다는 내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조금 크다라면은 인테리어 팀한테 조금 더 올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라는 이런 서로 상의를 한다라면은 동일한 공사를 할 때 결과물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게 나오지 않을까. 그거는 시공하는 팀도 그리고 그 물건을 쓰게 되는 고객님도 두 팀 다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둘러보셨나요? 저 연 인테리어 같은 경우 캐치프레이즈가 함께 성장하고 함께 나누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란 게 단순히 인테리어 업체의 시안 100%, 고객 시안 100%라고는 생각지 않아요. 고객님들하고 얘기할 때도 함께 의논하고 회의하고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만들자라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물에 입주하시는 고객님들이 만족하시고 오늘보다 더 행복한 집에서 살 수 있게끔 항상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은 결과물, 조금 더 깔끔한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조금 더 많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